이 추심이라는 것은 첫 선택이 중요하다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추심 계약할 당시에 조사비, 선불이죠. 어, 신용조사비도 안 받는다고 했는데 이, 이 채권자께서는 또 그 회사에 이십이만 원이라고 하는 신용조사 비용도 들어갔고, 또 추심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맡겨놨더니 채무자가 신용불량자라고 해서 채권을 아예 덮어버리고 움직이지 않고, 또 해지해달라고 그랬더니 해지 위약금도 내놓으라고 하는 너무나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렸잖아요. 그래서 이 채권 추심을 의뢰하실 때 너무 섣불리 뭐 인터넷만 보고 이 회사는 큰 회사니까 맡겨봐야지 이렇게 의뢰하시는 게 아니고요. 최소한 자기 집 주변에 있는, 아니 자기 사무실에 있는 신용정보회사는 최소한 두세 군데 정도는 전화 상담 말고요. 직접 발품을 팔아가면서 이 회사가 정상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는 회사인지, 내가 추심 의뢰를 했을 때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지, 조사비는 선불로 받는지 후불로 받는지, 이런 부분들을 최소한 두세 가지 정도의 회사를 비교해 보시고 진행을 하셔야지, 그냥 섣불리 제가 말씀드렸지만 마트에서 껌 한 통 사듯이 인터넷 글 보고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지 못했을 때 우리가 정당한 요구를 할 수 없다.